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공원에 나와보니까 낙엽도 많이 떨어져 있네요. 낙엽하니까 생각나는 시가 있어요. 프랑스 시인 레미드 구르몽의 시, 시몬 너는 좋으냐, 낙엽 밟는 발자국 소리가. 그랬지 않습니까? 뒷구절은 잘 생각이 나지 않아도 흥얼거리던 추억이 우리에게는 있을 겁니다. 우리도 언젠가는 가련한 낙엽이 될 거라는 그런 글귀를 보면서는 쓸쓸한 속내를 드러내 보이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혼잣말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중년 남자분 두 분이 지나가면서 실컷 쳐다보시네요. 쳐다보면서 두 분이서 속삭이는만요. 또 그네들 두 분이서 또 재미난 얘기를 하면서 가겠죠. 이게 인생인 거죠. 뭐 별거 있습니까? 가을이 성큼 다가섰습니다. 낙엽을 밟으면 가을의 끝이 될 줄 알았지만은 그건 결코 아닐 겁니다. 떨어지는 나뭇잎이 바닥에 뒹굴고 앙상한 나뭇가지가 눈앞에 남게 되기까지는 또 어떤 생각들이 다녀갈는지 알 수 없는 일이지요. 올 가을에 바람이 좀 있다면 서글픈 생각은 덜했으면 좋겠습니다. 마음을 감추고 감추며 살기가 버거울 때가 있거든요. 공원길에 앉아가지고 말이죠. 혼자 무슨 얘기를 한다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산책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좀 이상하게도 바라보는 것 같고, 그래서 그 방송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 프로들 보면 말이죠. 참 그게 전문성이라는 게 대단해요. 그 어느 한 카트를 찍기 위해서도 제가 그 전에 보니까 한 몇십 명씩 그 스태프들 작업하는 사람들이 따라 붙더라고요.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. 뭐 저처럼 이렇게 아마추어가 하는 거예요. 뭐 이게 뭐 주먹구구식으로 하는데 어디 <laughs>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? 얘기를 한번 바꿔볼까요? 옛날에 그 엄마들이 얼마나 일이 힘들었으면 그랬었는지 모르겠지만, 일을 산더미처럼 앞에 두고 눈과 손이 그랬답니다. 눈은 야, 저 많은 일을 언제 다 끝낸다냐 그랬다네요. 그러니까 손이 말하기를 야, 걱정하지 마, 내가 다 해줄게 그랬다는 거지요. <laughs> 좀 하나의 해프닝이고, 그러니까 그 엄마들이 얼마나 일이 힘들었으면 그런 우스갯소리 아닌 우스갯소리를 해야 됐겠습니까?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말이죠. 무슨 일이든 아무리 거칠고 힘들어도 못 해낼 것도 없다, 그런 말 아닌지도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예, 다 해낼 수 있는 거죠.
거시기라는 말 있죠. 저는 이제 거시기라는 말이 전라도 사투리인 줄 알았어요. 그런데 표준어더라고요, 그게. <laughs> 그게 이제 거시기라는 말이 무슨 말을 해낼 때 그 말을 탁 집어서 말하기 뭐 할 때 대명사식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걸 뜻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할 때 그러잖아요. 야, 참 거시기하다. 근데 거시기한데 다 거시기 하는 거야. 다 거시기한 줄만 알고 있어. 그래, 거시기야. 그 거시기만 하면 뭐든지 통했던 것 같아요. 거시기만 하면 대부분 다 넘어갔던 거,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꼭 거시기하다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살아가면서 좀 거시기 하더라도 다 거시기 할 수 있는 거니까 우리 이겨내자고요. 못 해낼 거 뭐 있습니까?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아까 그 중년 그 두 분이 <laughs> 지나가시면서 무슨 얘기들을 나눴을까요? 인생 이야기도 나눴을 것이고 그랬겠죠? <laughs> 궁금하기도 하네요. <laughs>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.